안녕하세요. 복음의 해시태그의 엠씨 박찬미입니다. 오늘 초대 손님은 싱어송라이터 정주연 전도사님이십니다. 네, 제 옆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굉장히 참하신 것 같아요.
그런 말을 많이 듣죠.
정말이에요?
예, 많이 듣습니다.
제가 페이스북으로 봤을 때는 전혀 그런 모습과는 상반된 모습이었는데.
아, 그쵸. 에스엔에스는 좀 과장된 모습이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저는 사실 굉장히 참하고 순하고 그런
아, 네. 멤버들 어딨나요? 아,
위에서 게임하고 있는. <laughs> 예.
<laughs> 그렇군요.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정주연 전도사입니다. 어, 홍대에서 싱어송라이터로 활동하고 있고요. 기독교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음악을 만드는 뮤지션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말엔 교회에서 그리고 수련회에서 청소년들과 함께 예배 사역을 하는 전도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처음 전도사님을 에스엔에스에서 봤어요.
네.
네, 근데 그 들판에서 앰프 조그만한 거 하나 놓고 기타 한 대로 마이크 스탠드로 이제 찬양을 하시는 모습이 꼭 제가 느꼈을 때는 그 성경에 나오는 다윗이 들판에서 들판에서 수금을 이렇게 치면서 <laughs> 네, 사자와 뭐 양과 염소와 함께 뛰어놀며 <laughs> 그런, 네, 그런 모습이 떠오르더라고요.
네. 아, 음. 아, 들판에서. 아, 그쵸. 뛰어놀며. 목가적으로. 네.
아니, 어떻게 버스킹을 처음 시작하게 되셨어요?
예. 어, 어떻게 시작하게 됐냐면요. 어, 제가 예배 인도자가 먼저였고 전도사고 예배 사역자가 먼저였는데 사람들한테 목소리가 은혜롭다라는 소리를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기름 부으심이 있다.
은혜롭다.
근데 어느 날 이제 생각이 드는 거죠.
아,
기름 부으심이 있는 목소리가 뭘까?
음.
어, 기름을 하나님이 부으셔서 성도들이 듣기에 은혜롭고 좋은 것이면 세상 사람들에게도 무언가 마음에 울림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면 내가 검증을 해보자.
음. 네.
근데 두 가지 방법이 필요했어요. 한 가지는 슈퍼스타 K나 이런 음악 프로그램에 나가서 전 국민 앞에서 한번 검증해보는 방법.
네. 음. 프로그램에.
정말 기름 부으셨다면 어떤 울림이 있는지. 두 번째는 버스킹으로 이제 세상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한번 노래를 불러보는 것.
음. 네.
근데 제가 경쟁하는 걸 안 좋아해서 일 번은 일찍이 포기했고요.
네. 네.
네, 버스킹을 하기 시작했죠.
어, 그러면 버-, 찬양도 하고.
그래서 찬양도 하고 가요도 하고 자작곡도 하고 이러면서
어, 그렇군요. 네. 그러면 버스킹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이천십삼 년부터 시작했으니까요. 한 삼 년, 네, 삼 년 정도 했어요.
삼 년? 삼 년 정도 되셨겠네요. 그러면 뭐 정기적으로 나가서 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뭐 장소를 이렇게 바꿔 가시면서 하시는 건가요?
차에 장비가 다 있어요. 버스킹 앰프, 마이크 스탠드, 마이크, 기타, 라인 다 있어서 어, 오늘이다.
아, 네네. 음.
오늘 시간이 수업하다가 남는다.
네.
그러면 이제 네, 나가는 거예요.
그럼 나가나요?
페이스북에 공지를 하고 저 나갑니다.
와.
누구 뭐 같이 올 사람 오세요. 그러면 누구는 카혼을 가지고 온 적도 있고, 누구는 베이스 기타 가지고 온 적도 있고, 누구는 보컬만 친구 데리고 와서 네, 한 적도 있어요.
네네. 와. 네.
그래서 요즘은 사실 많이 못했어요.
와.
야성이 좀 떨어져가지고 많이 못했는데, 아, 한참 이천십삼, 십사 년에 굉장히 많이 했고요.
<laughs> 네. 그래요.
그때 그렇게 하면서 그 제 안에 이제 또 믿지 않는 자들 가운데서 노래하는 데 대한 용기가 생기고 실제로 사람들이 그거에 대해 반응하는 것을 느껴서 다시 이제 저의 음악들을 계속 들려줄 음악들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음. 아. 네. 아, 그 계기로 해서 음악을 만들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지난주에도 이제 앨범 발매했지만 그런 활동들을 요즘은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제가 듣기로는 <laughs> 예배인도, 그러니까 예배 사역을 굉장히 오래 하셨다고 들었어요.
예.
네, 그 언제부터 시작을 하셨는지.
어, 예배 사역은 음, 중고등부 때부터 했지만 이제 예배 인도는 거의 스물셋부터 신학교에 있을 때 채플 예배팀 인도했고요.
네네네. 음, 네.
그 이후에 어, 전도사로 사역하면서 예배 담당 전도사로 사역하고 어노인팅 워십 투어라는 곳에서 훈련도 받고 다리 놓는 사람들 예배 인도자 학교에서도 훈련 받고 이래서 예배 더 공부하고 싶어서 지금 서울장신대 예배 찬양 사역 대학원에서 또 예배 인도 공부하고 있고요.
음. 아, 그러셨군요. 네. 네. 와. 와.
예배자의 그런, 어, 뭐랄까요?
음.
가치관은, 정체성은 제 일 순위 정체성이에요.
네.
그래서 평생 가져가게 될 것 같고 평생 예배 자리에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하나님 사랑 그 사랑.
첫 찬양은 어떤 찬양인가요?
어, 미운 오리 새끼라고요. 어, 저의 첫 자작 씨씨엠입니다.
어. 오, 처음 작곡하신 거예요?
아, 예, 처음 작곡을 하라고 이제 대학원에서 교수님이 숙제를 내주셨어요.
그렇군요.
근데 자작곡을 뭘 할까?
네, 어렵죠.
근데 내가 그냥 사랑 얘기하긴 좀 그렇고 사랑도 없었고 <laughs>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할까 하다가 제 인생에 가장 임팩트 있었던 사건에 대해서 먼저 써보자라고 얘기가 됐고, 어, 제가 음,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까지 왕따의 경험이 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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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한 번 왕따가 있었고 친구들이랑 어울리지 못하니까 그런 집단 생활에 적응하지 못한, 그리고 그런, 그런 뭐 무언의 그런 폭력이잖아요.
아, 상처가 많이 있으셨겠네요.
정신적인 폭력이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이것에 대한 충격이 제 안에 있었고, 음, 지금까지도 저의 성격과 그런 음악이나 모든 면의 성격에서 떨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만 그 가장 외로웠던 시기에, 죽고 싶었던 시기에 저에게 손을 내밀어준, 그리고 찾아오셔서 괜찮아 주연아, 너 왕따다 너 괜찮아, 너 혼자여도 괜찮아, 내가 함께 해줄게 라고 정말 기도할 때 그렇게 늘 말씀해 주셨던 하나님에 대해서 얘기한 곡이고요.
음.
또 이십 대 남들은 잘만 사는 것 같은데 나만 왜 이렇게 복잡하고 아무것도 놓치고 싶지 않고 근데 잘하는 거 하나 없는지 네, 답답하던 그 마음을 담아서 그때도 괜찮다고 해주신 하나님, 예수님에 대해서 어, 써본 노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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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미운 오리새끼 정주연 전도사님의 라이브 찬양 함께 듣겠습니다.
음, 음. 왕따로 소외됐던 어린 시절 복도 철문 뒤에서 홀로 밥 먹던 난 아무도 돌보지 않던 아이, 그런 나에게 다가온 단 한 분. 음. 왕따로 소외됐던 어린 시절 복도 철문 뒤에서 홀로 밥 먹던 난 아무도 돌보지 않던 아이, 그런 나에게 다가온 단 한 분. 주님을 만났네. 사랑의 시선에 덮였네. 더 이상 두렵진 않았네. 사람들의 시선이. Yeah. Whoa. 남들은 잘만 사는 것 같은 인생, 나의 왜 이리도 복잡한지 무엇 하나 포기할 수 없는데 느껴지는 거라곤 초조한 막막함. 주님이 말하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더 이상 두렵진 않았네. 불확실한 미래가. Yeah, yeah. Whoa, whoa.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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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내 시선으로 보는 것보다 하늘의 시선으로 보는 것, 주님 안에 참된 나를 찾는 길.